보통 이제 토지를 어떻게 구하냐, 대부분 다 매매죠. 매매. 아, 땅 사는 종류가 몇 개인지 한번 볼게요. 대표적으로 이제 땅을 내가 가지고 오는 방식이 대표적인 게 매매, 그 다음에 어, 경공매, 경공매, 그 다음에 응? 응? 상, 상속, 상속 좋겠다. 응. 상속, 증여, 증여는 상속에 포함시킬게요. 또 뭐 있지? 어떻게 해서 내가 땅을 가지고 오지? 응? 교환, 교환, 교환. 저도 교환한 적 있는데, 예, 예. 교환. 또 막상 할 게 없죠. 어. 땅을 취득하는 방법이 별로 없어. 음, 하나 보니까 상속은 일단 나랑 관련이 없다. 이거 지워야 돼. 예. 음. 그럼 내가 현재 주택을 갖고 있거나 상가를 갖고 있는데 땅으로 교환할 수는 있고, 아니면 경공매에 들어가서 위치 좋은 지역에 물건이 나왔는지 확인하고 내가 건축을 해봐도 될 거라고 생각되는 물건이 나왔어. 그럼 이제 경매 입찰해서 낙찰받기가 쉽지가 않아요. 어. 경공매로 뭐 토지를 매입하려면 정말 아 이거 사람들이 되게 싫어하는 건데 내 눈에 봤을 때 이뻐야지 낙찰이 됩니다. 일반인들이 봤을 때 다 좋으면 낙찰 못해요. 이게 뭐 십억짜리가 나왔는데 너무 위치가 괜찮으면 내가 십이억 써도 누가 십팔억 꼭 써요. 또라이가 나와요. 예. 그래서 나한테는 기회가 거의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도 쉽지가 않은 거야. 예. 교환도 쉽지 않아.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다 매매로 가는 거예요. 그 토지는 매매로 할 건데 어딜 찾아가야 되죠? 그 집에서 중개사 찾아가는 거야. 그래서 중개사를 많이 하고 있어야지 좋습니다. 공인중개사를 많이 알고 있는 게 좋은데 내가 관심 있는 지역의 중개사를 알고 있어야지, 뜬금없이 제주도면 의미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내가 먼저 지역을 선정하셔야 되는 게 맞아요. 최근에 이제 저는 제일 관심 있게 보는 게 이 년 전까지는 평택이었는데 평택에 대체제가 없어요, 이제. 세종시는 또 아직 지리적으로 좀 멀고, 저는 웬만하면 평택선 이하를 안 보려고 하거든요. 평택까지도 운전해서 한번 왔다 갔다 해보시면, 전 칠 년 왔다 갔다 했거든요, 평택을. 가기가 싫어요, 이제.